이번 시간은 애터미 성공 시크릿 시간입니다. 인생에서는 속도보다는 방향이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출발점에서 올바른 방향을 보고 가는 것은 정말 중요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올바른 방향을 소개해 주실 분은 바로 바로 바로
최규정 크라운 마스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원한 파트너이자 동생인 최수영 스타마스터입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해 드려 볼까요?
네, 최규정 크라운 마스터는 가문의 왼수였는데요. 현재는 가문의 영광이 되었습니다. 초창기 멤버로서 고생을 많이 했는데요. 바르게 걸으셔서 저희한테 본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네, 최규정 크라운 마스터가 보여주는 애터미의 올바른 방향 같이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식자재 아저씨 최규정의 성공 시크릿입니다. 저는 애터미가 아무것도 없던 시절에 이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많은 경험을 하게 됐고, 그래서 사실 드릴 말씀도 많이 있지만, 제 경우를 보면 제가 사업을 7번이나 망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는 희망도 없어졌고 꿈도 없었습니다. 근데 회장님 강의를 들으면서 저한테 희망이라는 그 불빛이 보였고, 저한테 꿈이란 것이 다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제 가족과 제 자신한테 뭔가를 해줄 수 있다는 그 마음이 생겼고, 이 애터미를 정말 반드시 성공해야겠다는 간절함으로 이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성공시크릿 1, 꿈과 희망을 가져라. 저는 이 애터미를 만날 때 직업이 식자재를 했었습니다. 식당에다 고추장, 된장, 미원, 간장 이런 것들을 납품했었어요. 근데 제 거래하던 식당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한 곳이 망하게 됩니다. 그것이 오리탕집이었어요. AI 조류 인플루엔자가 그때 처음으로 발생했고 망했는데, 그 오리탕집에 제가 초대를 받게 됩니다. 오리탕집 사장님한테 세미나가 있으니까 와서 한번 들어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기에 제가 가게 됩니다. 어차피 2시간만 들어주면 되니까. 그래서 가서 앉게 되는데, 그날 저희 회장님께서 공교롭게도 6시간 동안 강의를 하시게 됩니다. 근데 그날 제 인생이 바뀐 거예요. 그날 회장님이 그 익산에서 그 망한 우리 집에서 하셨던 내용이 이 내용입니다.
좋은 제품을 싸게 유통시키면 반드시 부자가 된다. 희망이 없을 때 유일한 희망은 희망을 갖는 것이다. 근데 6시간 동안 강의를 하면 여러분들 바쁘신 분들 많잖아요. 그죠? 다 가야 하잖아요. 근데 17명이 남게 됩니다. 그 17명이 끝까지 애터미, 우리 회장님 강의를 듣고 지금의 애터미의 최고의 성공자들로 다 바꿔져 있습니다. 저는 회장님 강의를 들으면서, 처음에 들으면서 이 애터미라는 회사가 반드시 성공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애터미가 저한테 마지막 희망이었습니다. 근데 회장님은 그때 당시에 그 본사의 사무실에 A4지로 애터미라고 써서 사업했던 회사입니다. 지금 아마 여러분들 굉장히 충격적일 겁니다. 애터미가 창업하면서 어마어마한 돈을 들여서 회사를 설립해서 그리고 출발한 것처럼 여러분이 보이실 겁니다. 아닙니다. 이 애터미라는 회사 정말 기적과 같이 일어난 겁니다. SBS에서 나왔을 때 굉장히 기뻤습니다. 우리 회장님이 저희 애터미 초창기에 그 말씀하셨던 내용, 결국 이 애터미는 정보가 아닌 상식이 될 거라는 그 말이요, 이루어진 거예요. 대한민국 언론들이 이 애터미라는 회사를 계속 홍보를 해주고 있습니다. 화장품 회사 쪽에 제가 근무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현직 소장으로 몇 년을 근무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반품률이요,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화장품은 특성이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화장품 쓰면 트러블이 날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반품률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0.14%라는 건요, 이건 기적과 같은 프로테이지입니다. 애터미 우리 회장님은 이익이 생기면 그 이익을 고스란히 소비자한테 돌려줬습니다. 그리고 용량을 늘렸고, 그리고 그 안에 든 업그레이드된 많은 품질의 개선된 것도 올려놨습니다. 여러분 입장을 놓고 생각해 보세요. 과연 내가 경영자라면 회사 이익이 생겼다고 용량을 늘려주고 소비자 이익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경영을 하겠냐 이거예요. 애터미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화장품뿐만이 아니고 헤모힘까지 용량을 다 늘렸습니다. 저희 회장님 처음에 30%에서 42% 늘릴 때요, 우리 회장님 옆에서 봤을 때 여러분 진짜 그날 기뻐하는 모습을 볼 겁니다. 그 용량을 42% 늘릴 때 본인이 몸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그 안 좋으니까 이 헤모힘은 이익을 떠나서 모든 국민들이 먹을 수 있는 가격으로 낮춰놔야 하고 용량을 늘려야 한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42% 늘렸을 때 폴짝폴짝 뛰셨습니다. 해냈다고. 이런 경영자하고 같이 일해보고 싶지 않습니까?
사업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애터미를 어렵게 생각하십니다. 물론 저도 그랬죠. 사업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그런데 워낙 큰 사업이다 보니까 이 사업을 크게 보게 되는데요. 결국 처음 애터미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모르는 사람들을 상대하는 게 아니고 내 지인들을 상대하게 됩니다. 그분들의 애터미 화장품을 바르기 전하고 바른 후하고의 얼굴을 기억하는 분들이거든요. 애터미 화장품이 아무리 좋다고 해서 내 얼굴이 변화되지 않으면 그분들이 저한테 제 말을 믿지를 않아요. 그런데 제가 초창기 때 제 얼굴이 변화가 되니까 주변 분들이 묻기 시작합니다. 왜 이렇게 피부가 좋아졌냐고. 그래서 내가 애터미 화장품 썼더니 이렇게 좋아졌다. 그랬더니 그분이 저보고 나도 좀 줘봐라 해가지고 그때부터 소비자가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발라보신 그 분들이 공통적으로 했던 말씀이 상당히 화장품이 좋다. 그래서 많이 사가지고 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애터미 사업은 굉장히 쉽습니다. 내 얼굴을 애터미 화장품을 써서 이쁘게 만들면 성공하는 겁니다. 성공시크릿 2! 내 얼굴로 증명하라. 예뻐지면 성공한다. 단지 하나, 애터미 화장품하고 헤모힘이 기가 막힌 제품이었고 가격이 싸다는 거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걸 뭘로 증명하느냐? 여러분 헤모힘 먹고 몸이 많이 좋아지셨죠? 하지만 화장품은 내 얼굴에다 사용하는 거니까 내 얼굴이 바뀌니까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거꾸로 물어보는 거예요. 왜 이렇게 얼굴이 좋아졌어? 그럼 뭐라고 하면 돼요? 우리 애터미 화장품 썼더니 얼굴이 좋아졌네? 그럼 나도 한번 써볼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늘 오신 분 중에 나는 말을 너한테 뭘 사라고 말을 난 죽어도 못해. 나는 쓸 수 있는데, 예, 그런 분들이 성공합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 화장품 사용하시면 얼굴이 환해지세요. 거기다가 말을 할 필요가 없어. 뭐 하시면 되냐? 얼굴만 들고 다니시면 돼. 물어보는 사람한테 얘기만 하시면 돼. 제가 이렇게 저희들도 설명을 하고 계속 제품을 발라드리는 거예요. 항상 여자분들 손만 보면 제가 하는 일이 뭐냐? 그분 손만 쳐다봐요. 저 손에다 발라줘야 되는데. 근데 어르신들이 왜 저희 제품을 사용하셨냐? 용돈 받는데요. 그 용돈 받으니까 어떤 화장품 써야 돼요? 가격이 싼 걸 써야 돼. 근데 들어보니 가격이 싸! 싸니까 설명을 들어보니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발라주는 제 보니까 제 손 보세요. 얼마나 매콤매콤한지. 제가 직업이 뭐였다고요? 식자재 아저씨. 저 박스를 막 들고 막 다니면서 하니까 손이 막 곰발바처럼 생겼거든요. 근데 저도 오늘 갑자기 보니까 제 손이 세상에 손이 매끈매끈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그 어르신들이 계속 저 화장품을 사가지고 가서 딸 하나 며느리한테 전화를 해요. 내가 오늘 어디 갔는데 거기 화장품 가서 설명을 하는데 그 설명하는 멋진 남자 얘기 들어보니까 화장품이 기가 막히게 좋은데 가격이 되게 싸다. 그래서 내가 사가지고 왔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럼 딸들이 뭐라고 그래요? 엄마 그런데 다니지 말라니까. 그러면 이렇게 다 얘기한다고요. 내가 사서 보내줄게 그래. 명절 때 1년에 두 번 오잖아요. 딸이나 며느리. 딱 왔는데 엄마의 얼굴을 보니까 얼굴이 환해진 거야. 엄마 이렇게 얼굴 환해졌어? 이 화장품 써서 그렇다니까. 그러니까 명절 끝날 때 그 딸들이나 며느리 어떻게 해요? 그 화장품을 가져가요. 돈 주고. 가져가서 자기 집 이제 돌아가서 써보니까 이 화장품이 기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분의 자녀들이 이 애터미에 와서 일을 하면서부터 폭발적으로 증가하기 시작한 겁니다. 애터미 사업을 하다 보면 지칠 때가 옵니다. 그 지칠 때가 왜 오냐면 나의 한계를 대부분 느끼게 됩니다. 애터미 사업을 하시기 전에 여러 가지 본인들이 일을 하다가 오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애터미에 오시게 되면 나의 능력만 가지고 성공을 하려고 해요. 근데 그때 제가 깨달았던 것은 성공에 대한 간절함 1%와 99%의 제심합력이 나를 성공을 만든다 것을 알게 됐습니다. 아, 내가 성공하는 것은 내 능력이 아니구나. 스폰서님, 나의 파트너님, 형제라인들, 애터미의 성공 시스템이 같이 모두 어울려져야 이 사업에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성공시크릿 3, 제심합력 시스템을 활용하라. 그때 당시에 우리 일을 아무리 설명해도 믿지를 않는 거예요. 저희도 저희 말을 믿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제시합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 센터에 초대합니다. 초대할 때 업고 오든 끌고 오든 엎어오든 모시고 와야 합니다. 우리 박정수 크라마스터님이 제품 화장품 강의를 하시잖아요. 그럼 미모가 좀 있으시니까 제 말은 안 믿어도 저분 말은 믿습니다. 우리 9번 사업자신 전상철 본부장님이 <laughs> 얘기해주면 믿습니다. 근데 제가 하면 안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 수 있는 생존하고 발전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모두가 힘을 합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2시가 되면 다 모였습니다. 근데 처음에 많이 모였을까요? 잘 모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2시에 저희가 항상 이 일을 했습니다. 세미나를 한 거예요. 여러분 정말 부자가 되고 싶으면 이 애터미 속에서 정말 잘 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 모든 걸 이룰 때 저희 회장님을 옆에서 보고 그분이 말하는 것을 믿고 왔었습니다. 우리 애터미 일은 회장님이 또 여러분의 스폰서들이 뛰어다니면서 여러분들을 부자를 만들려고 애를 씁니다. 저는 세상을 살면서 이런 조직 처음 봤습니다. 세상에 누가 나를 부자를 만들겠다고 이렇게 악착같이 뛰어다니고 악착같이 일을 하는 이런 곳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을 어떻게든 부려먹으려고, 어떻게든 뺏어먹으려고, 어떻게든 무언가를 덜 적게 줘서 여러분들을 종으로 만들었습니다. 저 또한 그러고 살았습니다. 근데 이곳 애터미는 우리가 부자 될 수 있는 모든 장치를 다 해줬습니다. 심지어 그게 부족할까 봐 모든 임직원이 모든 사업자에 따라서 여러분들 가족을 부자로 만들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 초창기 멤버들은 우리 회장님이 안내한 대로 따라왔습니다. 저희 이렇게 사업했습니다. 애터미에서 여러분들 성공을 못 하신다고요? 여러분들이 그럼 기적이 되는 거예요. 저희 같은 아무것도 없던 사람들이 드디어 저희가 애터미의 시스템, 즉 마케팅 플랜과 저희 애터미 제품을 가지고 성공한 거예요. 제가 애터미 처음 시작할 때 굉장히 힘들었을 때입니다. 저한테는 선택을 해야 되는 순간이었고요. 제가 빚이 워낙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저 자식들이 굉장히 힘들어했습니다. 근데 오늘 회장님이 나타나신 거죠. 회장님 강의를 6시간 들으면서 그때 희망을 받습니다. 이제 우리 가족들의 행복을 줄 수 있다는 그 마음이 생겼습니다. 가난이 얼마나 가족들한테 힘들게 아프게 하는지 안 겪어본 사람들은 모를 겁니다. 그래서 정말 죽으라고 뛰었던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이 많이 질문하지만 힘들었지 않았냐고. 가난한 게 더 힘듭니다. 그래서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의 일을 했어요. 제가 알고 있는 만큼의. 근데 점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일이 힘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치기 시작하고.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제 제가 느끼게 됩니다. 아, 내 능력은 다 소용없구나. 애터미의 제품이, 애터미의 시스템이 나를 부자로 만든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나머지 99%는 애터미의 제품이, 애터미의 시스템이 저를 부자로 만들어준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우린 모두 착각하고 사는 것 같습니다. 내가 능력이 뛰어나야만이 부자가 되어야 한다는, 또 우린 또 그 많은 것을 봐왔습니다. 근데 애터미란 이곳은 제심합력 시스템으로 성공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스폰서, 파트너, 형제라인, 그리고 소비자들, 그리고 이 애터미와 함께 같이 숨쉬고 같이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저 같은 성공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